안녕하세요. 미라클 영어 미라클 선생입니다. 오늘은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if가 있네요. 자, 만약 뭐뭐 하면 잘 알고 계시죠? 예문 볼게요. You can borrow my lawnmower. 너는 내 잔디깎기 기계를 빌려도 된다. 자, 만약 그것을 제 시간에 돌려준다면. 이 덩어리가 앞문장 전체를 꾸며요. Lawnmower 하면은 잔디깎기 기계입니다. 그런데 이 덩어리에 만약 뭐뭐 하면 이라는 의미를 더해주는 거죠. 부여해 준다 이 말이야. 씨에프 한번 볼게요. A person can be lonely. 자, 어떤 사람이 외로울 수 있다. 자, 비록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을지라도. 지금 앞에 있는 주어 동사 덩어리가 주절이고요. 자, 접속사 주어 동사 덩어리를 종속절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둘 사이가 지금 반대 개념이 되고 있죠. 보이시나요? 외롭다하고 사랑을 받는다고는 반대 개념이잖아요. 자, 이때 이 if가 바로 뭐냐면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양보의 부사절 접속사의 의미를 가지니까 조심해줘라, 이런 뜻입니다. 자, 되셨나요? 자, 다음 두 번째 unless 별표 하나 칠게요. 얘는 시험에 잘 나옵니다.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 않으면. 자, if에 not이 결합된 형태고요. 그래서 절대 뒤에다가 부정문을 쓸 수가 없어요. 긍정문의 형태만 나와야 됩니다. Unless 다음엔. 예문 볼게요. Unless you hurry up. 서두르지 않으면 회의에 늦을 것이다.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를 꾸며요. 그런데 이 덩어리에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이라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 뿐이에요. Hurry up. 긍정문 맞죠? 부정문 쓰면 안 돼요. 자, 부정문을 쓰려면 자, if로 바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If not이 unless예요. 되셨나요? 자, 다음 세 번째 갈게요. Once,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했을 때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if하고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문 볼게요. Once you have made up your mind. 일단 결정을 했다면 그것을 바꿀 생각을 하지 마라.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를 꾸며요. 그런데 이 덩어리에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의미를 부여해 주는 것 뿐이죠. Make up one's mind 하면은 결정하다, 마음을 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네 번째, as long as네요. 뭐뭐 하기만 하다면. 같은 말은 so long as, only if. If에 only의 의미가 강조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문 볼게요. I can eat anything. 나는 뭐든 먹을 수 있다. 그것이 먹을 수만 있다면. 이 덩어리가 앞문장 전체 꾸며요. Any는 긍정문에 나오면 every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든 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Edible은 먹을 수 있는 이죠. 여기에 지금 뭐뭐 하기만 하다면 이라는 의미를 지금 부여해 준 것 뿐이에요. 자, 다섯 번째, in case that, 뭐뭐 하는 경우에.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예문 볼게요. In case you need my help. 자, 네가 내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 주저하지 말고 전화를 해라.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를 꾸미죠. Hesitate 하면 주저하다예요. 그런데 이 덩어리에 자, 만약에 뭐뭐한 경우에 라고 하는 의미를 부여해 주는 거죠. 물론 이 뒤에는 지금 that이 생략된 겁니다. 되셨죠? 자, 오늘의 마지막 provided that, providing that. 만약 뭐뭐 하면. 원래는 분사 구문이에요. 자, 분사 구문인데 이게 접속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if, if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바꿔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Provided that이나 providing that을 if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뜻은 똑같으니까. 자, 예문 볼게요. I'll pardon him. 나는 그를 용서할 것이다. 자, 만약에 그가 그의 잘못을 인정한다면. 지금 이 덩어리가 앞문장 전체를 꾸밉니다. Pardon은 용서하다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덩어리에 만약 뭐뭐 하면 if의 뜻을 지금 부여해 주는 거고요. 뒤에는 that이 생략되어 있고 provided를 providing으로 바꿔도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